안녕하십니까. 동서대학교 중국어학과 학우 여러분들. 저는 동서대학교 중국어학과 20학번 박송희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저희 학과 졸업생이자 중국 대학원에 입학하게 된 심지연 선배를 소개하려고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럼 저희 이제 심지연 선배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 질문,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동서대학교 중국어학과 23학년도 졸업생인 심지연입니다. 올해 중국 절강대학교 국제한어교육과에서 중국 정부장학금을 받아 입학할 예정입니다.
왜 절강대학원을 선택하게 되었나요?
저는 원래 대학원 진학에 대한 생각이 없었는데 21년도에 좋은 기회로 중국 심천에서 교환학생을 하면서 중국에서 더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한국 돌아와서 중국 대학원 진학을 준비했습니다. 그중 절강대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중국의 여러 명문대 중 매년 5위 안에 드는 대학이기도 하고 절강대를 졸업하신 선배님을 통해 체계적인 커리큘럼, 열정적인 교수님들이 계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곳에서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절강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질문, 중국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면서 준비한 과정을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우선 한국에 돌아온 뒤 마지막 학기를 다니면서 HSK 6급과 HSKK 고급 자격증 취득에 몰두했고 교내 중국어 더빙대회, 세계 중국어 더빙대회, 광주 언어문화 경진대회, 산동 중국어 말하기 대회 등 다양한 대회에 나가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번째 질문, 준비 과정에 있어서 가장 어려웠던 점 무엇이었나요? 그 어려웠던 점은 어떻게 극복했나요?
아무래도 중국어로 면접을 보는 게 가장 어려웠었는데요. 긴장된 상태로 중국어로 면접을 보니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상 질문들과 자기소개를 더 꼼꼼히 열심히 암기하여 면접에 진행했고 그 결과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면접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준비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중국어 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중국어로 면접을 보기도 하고 국제 중국어 교육과이기 때문에 중국어 실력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중국어 실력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서대학교 중국어학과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해주세요.
다양한 교내 대회를 통해 자신만의 경험을 쌓아 나가셨으면 좋겠고 중국어를 더 배우고 싶고 교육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처럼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동서대학교 중국어학과 화이팅! <laughs>